칠십이 세 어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이 난방비가 좀 아까우셔서 십육 도로 맞춰놓고 겨울을 버티셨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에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고 쿵 쓰러지신 거예요. 병원에 가보니까 진단 결과가 뭐였냐면 저체온증 초기였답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게 바깥에서 그런 것도 아니고 집안에서, 그것도 이불까지 잘 덮고 주무시다가 생긴 일이라는 거죠. 아니, 이렇게 아끼신 난방비가 한 달에 얼마나 들까요? 따져보면 기껏해야 삼, 사만 원 정도예요. 그런데 병원비는요? 한번 입원하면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이 그냥 훌쩍 넘어갑니다. 보세요. 난방비 아끼려다가 병원비로 십 배, 이십 배를 더 쓰게 되는 셈이죠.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생활마당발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그래서 겨울철 실내 온도와 관련된 정보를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선생님, 지금 댁의 온도는 혹시 몇 도입니까? 혹시 십팔 도로 맞춰놓고 아, 이 정도면 괜찮아 하고 버티고 계신 건 아니세요? 그런데 선생님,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던 그 십팔 도라는 기준이요, 사실은 건강을 위한 온도가 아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게 무려 천구백구십일 년 걸쿠전쟁 때 나라 전체가 에너지를 아끼려고 정했던 인내의 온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젊은 사람이 내복까지 껴입고 좀 참아보자 하는 그런 온도였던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요, 난방비는 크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우리 집을 따뜻하고 건강하게 이십이 도로 유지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 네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뭐 길게 설명할 필요 없이 가장 중요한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릴게요.
우리 육십 대 이상 선생님들께서는요, 겨울철 실내 온도를 최소한, 최소한 이십이 도 이상으로는 꼭 유지하셔야 합니다. 이건 뭐 하면 좋다는 권장사항이 아니에요. 선생님의 건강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럼 아니, 이십이 도 유지하려면 난방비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걱정되시죠? 딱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첫째, 창문부터 꽉 막아주시고요. 둘째, 습도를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로 맞춰주세요. 셋째, 난방도 요령껏 선택적으로 하시고요. 마지막 넷째, 따뜻한 내복은 기본입니다. 이 네 가지만 잘 지키시면요, 난방비 걱정 크게 안 하시고도 정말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아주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이것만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 세 가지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만 안 하셔도 겨울철에 겪을 수 있는 위험을 정말 크게 줄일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요, 실내 온도를 십팔 도 이하로 내리지 마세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십팔 도는 건강 온도가 아니라 인내의 온도라고요. 특히 우리 선생님들처럼 체온 조절 기능이 예전 같지 않은 분들께는 최소 이십이 도가 정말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둘째, 밤에 주무실 때 난방 끄고 주무시는 분들 계시죠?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기온이 가장 많이 떨어지는 새벽 시간에 우리 몸의 혈관이 갑자기 확 쪼그라들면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확 올라가거든요. 주무실 때도 최소 이십 도는 유지하셔야 안전합니다. 마지막 셋째, 춥다고 느끼면 절대 참지 마세요.
왜냐하면요, 선생님들께서는 나이가 들면서 피부도 얇아지고 몸의 피하지방도 줄어서 젊은 사람들보다 추위를 잘 못 느끼게 되세요. 그러니까 본인은 어, 이 정도면 괜찮은데? 하고 느껴도 사실 몸속 온도는 이미 위험한 수준으로 뚝뚝 떨어지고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추위를 감지하는 능력이 둔해진 거지 추위에 강해진 게 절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해요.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칠십오 세 여성 한 분이 본인은 전혀 춥다고 못 느끼셨는데 어느 날 보니까 손팔이 파랗게 변해 있더래요. 병원에 갔더니 저체온증 이 단계 진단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정말 아찔하죠? 자, 그럼 이제부터는 돈 많이 안 들이고도 우리 집 온도를 이십이 도로 유지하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꿀팁드립니다. 혹시 우리 집에서 열이 어디로 가장 많이 새어나가는지 아세요? 놀랍게도 그중에 삼십 퍼센트가 바로 이 창문을 통해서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창문만 잘 막아도 난방비가 확 줄어들겠죠? 그래서 첫 번째 비법이 바로 창문 단열입니다. 이거 뭐 거창한 거 아니고요. 아주 간단해요. 창문 틈마다 문풍지 꼼꼼하게 붙여주시고요. 근처 가게 가시면 이삼천 원이면 충분히 삽니다. 그리고 유리창에는 우리 어릴 때 많이 가지고 놀던 그 뽁뽁이 있죠? 에어캡이라고도 하는데 그거 붙여주시고 밤에는 두꺼운 커튼을 꼭 쳐주세요. 이것만 다 하셔도요. 실내 온도가 이 도에서 삼 도는 그냥 거뜬히 올라갑니다. 두 번째 비법은 바로 습도 관리입니다. 겨울철에는 실내 습도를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로 유지해 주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가습기를 틀어놓으시거나 아니면 그냥 빨래를 널거나 젖은 수건 몇 장 걸어두셔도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습도가 높으면요, 같은 온도라도 우리 몸은 이, 삼 도 정도 더 따뜻하게 느끼거든요. 이 습한 공기가 우리 몸의 체온을 더 잘 지켜주기 때문이죠. 게다가 공기가 건조하면 코랑 목 점막이 말라서 감기나 독감 걸리기도 쉽잖아요. 그러니까 습도 관리는 정말 일석이조인 셈입니다. 자, 그런데요. 특히 이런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정말 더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혼자 사시는 분들입니다. 혹시라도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옆에서 바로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요. 둘째는 고혈압이나 당뇨 있으신 분들이요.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혈관이 약해져 있어서 작은 온도 변화에도 몸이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과거에 심장질환이나 뇌졸중을 앓으셨던 분들, 재발 위험이 높기 때문에 온도 관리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혼자 사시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이건 꼭 들어주세요. 이웃이나 자녀분들과 매일, 매일 한 번씩은 꼭 연락을 주고받으세요. 그리고 비상연락처는 냉장고나 현관문처럼 눈에 잘 띄는 곳에 아주 크게 붙여두시고요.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육십팔 세 남성 한 분이 혼자 사시면서 거실만 난방을 조금 틀고 지내셨대요. 그러다 추운 방에서 주무시다가 새벽에 가슴이 너무 아파서 응급실에 실려 가셨는데 협심증 진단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정말 남의 일이 아니죠. 그런 선생님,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 중에 가장 효과도 좋으면서 돈도 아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세 번째 방법, 선택적 난방입니다. 집 전체를 찜질방처럼 뜨끈하게 덮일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잘 안 쓰시는 방은 보일러 밸브를 과감하게 잠그세요.
그리고 거실과 안방처럼 선생님께서 자주 계시는 공간만 집중적으로 난방을 하는 겁니다. 이때 방문을 꼭 닫아두시면 따뜻한 공기가 다른 데로 새어나가지 않아서 효율이 훨씬 올라가겠죠? 이렇게만 하셔도 난방비는 확 줄이면서 생활하시는 공간은 이십이 도 이상으로 아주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절대 내복의 힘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 내복을 입는 것과 안 입는 것, 체감 온도가 무려 오 도나 차이가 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실내 온도가 이십 도일 때 내복을 입으면 우리 몸은 마치 이십오 도인 것처럼 따뜻하게 느낀다는 거죠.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면이나 울, 플리스 같은 소재로 입으시면 보온 효과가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지금 바로 체크해볼까요? 첫째, 우리 집 온도계가 이십이 도 이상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둘째, 창문에 문풍지랑 뽁뽁이 잘 붙어 있습니까? 셋째, 가습기나 젖은 수건으로 습도는 잘 맞추고 계신가요? 넷째, 안 쓰는 방 보일러 밸브는 잘 잠가두셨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 지금 따뜻한 내복 입고 계십니까? 이 오 가지가 모두 네! 하고 체크되셨다면 이번 겨울은 정말 따뜻하고 건강하게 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십팔 도는 건강을 위한 온도가 아니라 에너지를 아끼기 위한 인내의 온도라는 것. 우리 육십 대 이상 선생님들께서는 실내 온도를 이십이 도 이상으로 꼭 유지하셔야 한다는 것 기억하세요. 난방비 몇만 원 아끼려다가 병원비로 열 배, 스무 배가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건 바로 선생님의 건강입니다.
자, 이 영상이 끝나면요. 지금 바로 우리 집 온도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만약에 집에 온도계가 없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하나 장만하시는 걸 정말 추천합니다. 만 원도 안 하거든요. 그리고 혹시 이십이 도가 안 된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바로 한번 실천해 보세요. 괜찮으시다면 댓글로 우리 집 온도는 지금 몇 도예요? 하고 알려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부모님이나 이웃 어르신들께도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올겨울 우리 선생님들 모두가 따뜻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생활마당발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유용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